지난 29일 원적에 든 자승대종사의 전법 원력이 경주 남산 열암곡으로도 이어졌습니다. 고운사 사부대중과 포교사단 지역단이 다라니 108독 기도로 열암곡 마애부처님 바로 세우기 발원을 모으고 부처님 법 전합시다를 함께 외치며 전법 의지를 다졌습니다. 조계종 제4교구 본사 월정사 차기 주지 선거에 현 주지 정념 스님이 단독 출마해 사실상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단독 후보인 정념 스님은 오는 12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자격심사를 통과하면 성원 여부와 무관하게 산중총회에서 만장일치로 당선이 확정됩니다. 중앙승가대학교를 졸업한 동문 스님들이 한국 불교와 승가 전통 계승 발전의 뜻을 함께하며 굳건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중앙승가대 총동문회가 동문 송년의 밤 행사를 봉행하고 1기부터 44기까지 2,500여 동문의 화합을 확인했습니다. 청빈한 삶을 몸소 실천하며 선법 수행 체계를 확립한 근대 한국 불교의 대표적 선승 청화대종사. 청화대종사 탄신 100주년과 열반 20주기를 맞아 청화사상연구회가 학술 세미나로 스님의 가르침과 사상을 되새겼습니다. 참선 대중화에 앞장서온 안성 활인선원이 아미타불 점안을 기해 참선마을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참선마을의 아미타불은 금강스님의 발원으로 홍라희 전 리움관장이 기증해 모셔진 것으로 의미를 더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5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부처님 법 전합시다. 지난달 29일 원적에 든 자승대종사의 전법 원력이 경주 남산 열암곡으로도 이어졌습니다. 고운사 사부대중과 포교사단 지역단이 다라니 108독 기도로 열암곡 마애부처님 바로 세우기 발원을 모으고 전법 의지를 다졌습니다. 대구지사 황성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랫동안 넘어진 채 방치되었던 열암곡 마애 부처님을 바로 모시겠습니다.
매서운 추위에도 먼 길 마다 않고 경주로 달려온 불자들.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 부처님 앞에서 다라니 108독 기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교 중흥을 염원으로 이른 아침부터 조계종 고운사 대중과 포교사단 강원지역단, 경북지역단 불자들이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 부처님 앞에 모였습니다. 고운사 주지 동훈스님과 불자들은 기도법사 여진스님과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함께 독경하며 불교 중흥을 발원했습니다. 동훈스님은 마애 부처님 바로 세우기 원력은 불자들이 행복의 길을 가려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부처님 법을 믿고 또 따르고 오늘 또 이 자리에 와서 우리 열암곡 마애 부처님을 바로 세우려고 하는 이 원력은 우리가 정말로 행복한 길을 가려고 하는 거예요.
스님은 부처님 법으로 인해서 모든 존재들이 부처님 법 따라 정말 행복하게 삶을 살다 가면 좋은 일이라고 법을 설했습니다.
부처님 법을 만나가지고 또 이렇게 믿고 실천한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불법이 일어나야 되겠죠. 예. 그러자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부처님을 이렇게 세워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렇게 세우고 또 인도의 부처님 그 땅에 가가지고 우리가 불교를 다시 이렇게 세워야 돼요. 예. 그게 우리의 오늘 이 기도하는 발언이 전해져 가지고 세상이 바뀌어야 되죠.
기도에 동참한 불자들도 열암곡 마애 부처님을 바로 세워야 한다며 신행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우리 과거에 연등부처님의 땅인 이 경주 남산에 오니까 감회가 새롭고 또 이렇게 넘어진 부처님을 뵈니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넘어져서 등을 보이고 있는 저 부처님이 똑바로 서서 우리 중생 세계를 원리 이렇게 앞으로 1000년, 2000년을 이렇게 내다볼 때까지 이 부처님이 바로 서야 되겠다는.
덕문 스님과 기도에 동참한 불자들은 오랫동안 넘어진 채 방치됐던 열암곡 마애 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발언에 이어 자성스님의 전법 발언이 담긴 부처님 법 전합시다를 외치며 기도를 마쳤습니다.
부처님 법 전합시다. 부처님 법 전합시다. 부처님 법 전합시다.
BTN 뉴스 황성환입니다.
조계종 제4교구 본사 월정사 차기 주지선거에 현 주지 정념 스님이 단독 출마했습니다. 조계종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처는 지난 2일 월정사 차기 주지 후보자 선출을 위한 후보 마감 결과 정념 스님이 단독 입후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단독 후보인 정념 스님은 오는 8일 열리는 중앙선관위 회의에서 자격심사를 거치면 차기 주지 후보로 확정됩니다. 산중총회법에 따르면 본사 주지 후보자가 단독으로 등록한 때에는 성원 여부와 관계없이 산중총회를 개회하고 만장일치로 후보자를 선출한 것으로 합니다. 월정사 차기 주지 후보자 선출을 위한 산중총회는 오는 12일 오후 1시 경내 대법륜전에서 개최됩니다. 중앙승가대학교를 졸업한 동문 스님들이 한국 불교와 승가 전통 계승 발전의 뜻을 함께하며 굳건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중앙승가대 총동문회가 동문 송년의 밤 행사를 봉행하고 1기부터 44기까지 2,500여 동문의 화합을 확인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44년이라는 오랜 세월 동안 2,500여 명의 동문을 배출해 한국 불교 승가 전통의 요람이 되어온 중앙승가대학교. 중앙승가대학교 총동문회가 동문 송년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18, 19대 총동문회장 성행스님은 불교가 어려울수록 단단히 연계해왔던 동문 선후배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중앙승가대학교의 성장이 동문의 성장으로, 그리고 동문의 성장이 다시 중앙승가대학교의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는, 다시 종단과 불교계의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음에 모두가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16, 17대 동문회장인 교육원장 범해스님은 동문회원 간 소통과 화합을 강화하고 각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동문 스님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수행과 정진에 매진하면서 마음을 함께 모아 부처님의 가르침을 세상에 널리 전파하는 길에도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교육원장으로서 종도들의 전법교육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총동문회는 동문들의 자발적인 후원 등으로 모교를 지원하고 소외 이웃들을 위한 자비행도 실천해왔습니다. 매 학기 학부와 대학원 학생을 위한 장학금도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문 스님들이 하나하나 원력이 깃들어서 44년을 개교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사회에 우리 선지식들이 요육중생을 함께하는 시간이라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동문회는 전 총무원장 원행스님에게 자랑스러운 동문인상을, 혜관스님의 공로상을, 철우스님과 최영신 교수에게 학술상을, 견유스님과 지율스님에게 원력상을, 원소스님에게 감사패 등을 전달했습니다. 원행스님은 동문들이 힘을 모아 중앙승가대의 정신과 승가 전통을 계승 발전해 나가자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승가대학교를 어떻게 잘 그 정신을 계승 발전시킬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하고 우리 동문들이 힘을 합쳐서 그 길에 함께 동참을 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승가대학교 동문들은 한마음으로 학교와 한국 불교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가 전통을 수호 발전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한국불교 중흥조 만공대선사 열반 77주기를 맞아 덕숭총림 수덕사가 지난 2일 추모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다례제는 수덕사 주지 도신스님을 비롯해 전 조계종 총무원장 설정스님, 선덕 지훈스님, 조계종 국제전법단장 정범스님 등 덕숭산문 스님들이 참석한 가운데 정혜사 일원에서 봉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금선대와 만공탑을 참배하고 다례제를 통해 만공스님의 세계일화 사상을 되새겼습니다. 설정스님은 올겨울 안거 수행정진에서 만공선사의 깊은 법문을 되새겨 지혜를 얻고 영원히 생사를 끊는 좋은 결과를 얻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청빈한 삶을 몸소 실천하며 선법 수행 체계를 확립한 근대 한국 불교 대표적 선승 청화대종사. 청화대종사 탄신 100주년과 열반 20주기를 맞아 청화사상연구회가 학술 세미나로 스님의 가르침과 사상을 되새겼습니다. 조효근 기자입니다.
참선과 염불선, 교학을 아우른 불법으로 중생구제에 앞장섰던 청화스님. 스님은 40여 년 동안 토굴에서 하루 한 끼 식사와 장좌불와 등 자신에게 철저한 수행자였지만 대중들에게는 한없이 자비로운 보살의 화신이었습니다. 지난 30일 무안군 승달문화예술회관에서 청화스님 탄신 100주년과 열반 20주기를 맞아 염불선의 성립과 역사적 고찰을 주제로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래 나서 이 현장에 청화대종사의 진리의 현장에 여러분들이 앉아주신다고 하는 것이 저희들로서는 너무너무 감사하지요. 진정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학술대회는 청화사상연구회장 박선자 교수를 비롯해 강행원 화백가, 중앙승가대 교수 법상스님, 동국대 조준호 교수 등 사부대중 200여 명이 참석해 주제 발표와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이걸 아십니다. 지도를 해주시게 되는 거죠. 앞으로도 지속되어질 이러한 연구 활동에 힘입어 우리나라 불교계의 고질적인 고정관념을 이걸 타파시키고 부처님의 밝은 정법이 뿌리내리게 되는데 하나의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박선자 교수는 올바른 삶을 위한 올바른 인품을 가지기 위해서는 청화스님이 설했듯 명상과 참선 수행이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실제 의학계 연구 결과에서 참선과 명상이 자율신경계를 자극하며 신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자료를 발표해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게 현대과학과 이 의학계에서 이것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 가부좌 자세로 앉았을 적에 자율신경이 자극된다 합니다. 자율신경이 자극됨으로 인해서 우리 흉부서부터 머리 부분까지 맑은 기가 소통이 된다는 거죠.
이외에도 청화스님의 행장, 중국, 인도 불교에 나타난 염불선을 주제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청화사상연구회는 학술대회에 이어 무안 해운사에 청화스님 기념관을 열어 대중에게 스님의 가르침을 더욱 널리 알리는 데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BTN 뉴스 조유근입니다.
참선 대중화에 앞장서온 안성 활인선원이 아미타불 점안을 기해 참선마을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참선마을의 아미타불은 금강스님의 발원으로 홍라희 전 리움관장이 기증해 모셔진 것으로 의미를 더했습니다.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참선 수행의 대중화에 기여해온 경기도 안성 활인선원이 아미타불 점안 법회를 봉행하고 참선마을로 새롭게 대중과 만났습니다. 조사선과 간화선 선맥을 잇는 참선 수행 도량으로 역할해온 활인선원이 지난 2일 200여 사부대중이 동참한 가운데 아미타불 점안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아미타불은 홍라희 전 삼성미술관 리움 관장의 기증을 통해 이날 점안됐습니다.
3년 전에 삼성미술관 관장으로 계셨던 홍라희 관장님께서 법명이 백년성인데 그 보살님께서 사진을 보내왔어요. 이 부처님을 이제 사진을 보내와서 이 부처님 제가 평생 모시고 싶습니다. 내가 그랬더니 참선재단에 기증하셨어요.
금강스님은 참선마을에 봉안된 아미타 부처님에 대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상품 상생의 수인을 하고 있다며 높은 가치를 대변했습니다.
저 극락세계에도 제일 꼭대기 상품 상생이 있고 상품 중생, 상품 하생, 중품 상생, 중품 중생, 중품 하생, 하품 상생, 하품 중생, 하품 하생이 있거든요. 상품 상생이 제일 좋겠죠. <laughs> 그 상품 상생인이 바로 이제 이 손 모양이세요. 우리나라에 거의 없어요. 거의 뵌 적이 없는데.
금강스님은 이날을 참선마을의 첫 기둥을 세우는 날이라고 표현하며 평화롭고 행복한 삶의 기틀을 세우는 아름다운 수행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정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점안식에 동참한 불자들은 점안식을 계기로 참선마을이 더욱 평화롭고 참선 수행 도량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길 기원했습니다.
너무 새로운 봉안식이었고 아미타 부처님께서 상품 상생의 수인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수행의 마음이 있는 제가 불자들이 와서 항상 수행하고 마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말 너무 기쁘고 가슴이 벅찹니다. 부처님 법문을 들으러 오시는 많은 분들이 오늘 기회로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다는 하는 발언을 한번 해봅니다.
원유진 조각가와 김성애 화가의 대형 만다라와 108별 등의 전시도 펼쳐져 의미를 더했습니다. 홍라희 전 삼성미술관 리움 관장도 이날 점안식에 참석해 점안을 축하하고 참선마을이 부처님 말씀을 실천하는 참선 수행 도량으로 거듭나길 기원했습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
신라 사굴산파 개창조 범일국사의 사상을 기리는 문화 콘서트가 강릉 단오문화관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2일 7회째를 맞아 열린 범일국사 문화 콘서트는 범일국사 선양회 회장 청우대종사와 지역 스님 등 사부대중이 참석한 가운데 범일국사 특강, 범일 어린이 합창단, 음악회 등 다양한 무대가 진행됐습니다. 청우대종사는 강릉의 역사적 인물인 범일국사의 가치를 조명하는 일에 모두 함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범일국사 선양회는 범일국사를 널리 알리기 위해 매년 다례제와 학술 세미나, 인형극 공연, 어린이 합창교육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혜민 스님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네덜란드에서 6년간 베스트셀러에 오르며 지속적인 관심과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불자를 넘어 국민적 사랑을 받았던 혜민 스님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네덜란드어 번역본이 출간 6년이 지난 지금도 네덜란드와 벨기에 등에서 매년 베스트셀러 자리를 놓치지 않으며 꾸준히 호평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최근 발간된 책 나에게 희망을 주는 것들은 암스테르담, 헤이그 등 네덜란드와 벨기에에서 11월 1일부터 일주일간 북콘서트를 진행하고 매회 성황을 이뤄 인기를 반증했습니다. 혜민 스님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은 에세이 부문 최단기간 100만 부 돌파, 초판 1년 만에 200만 부를 돌파하는 등 초대형 베스트셀러로 국내에서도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종교 인구 감소, 출가자 감소 등 불교의 전법에도 빨간불이 켜졌는데요. 태고종이 가족 수계법회를 봉행하며 전법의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내 가족부터 전법이라는 BTN의 가족 신행공동체 운동의 일환으로 봉행됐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인천 소래사가 수계를 받기 위한 3대 가족들로 가득 찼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아이들도 맨살을 드러낸 팔뚝에 연비를 받으며 참의 진언으로 불제자의 서원을 세웁니다. 계사의 일례에 따라 오계를 지키겠다는 다짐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태고종 인천 소래사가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스님을 계사로 지난 3일 3대가 함께하는 가족 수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수계법회에는 80가족 130명이 오계를 수지했습니다. 상진스님은 개는 바다를 건너는 배와 같다며 가족이 함께 같은 배를 타는 이날을 축하했습니다. 그러면서 수계는 자기 발견의 길이며 인류의 행복과 평화를 성취하는 지름길임을 강조하고 가족의 행복과 평안을 넘어 큰 서원을 세우길 당부했습니다.
5대 서원을 실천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가족신앙 공동체를 이루겠습니다. 둘째로는 법문을 듣는 불가족이 되겠습니다. 셋째로는 항상 수행하는 불자가족이 되겠습니다. 넷째는 자비행을 실천하는 불자가족이 되겠습니다. 다섯째는 서원을 이루는 불자가족이 되겠습니다.
지난 날을 참회하고 개첩을 받아 새로운 불제자가 된 3대 가족들은 연비의 흔적처럼 수계의 다짐과 참다운 불제자의 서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올해 1월에 불교에 입문을 했는데 오늘에서야 이제 가족 수계 법회를 치르고 이제 가족 수계첩을 받게 되니까 진정한 불자가 된 것 같아서.
막연하게 했었었는데 막연한 게 아니라 이제 오히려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가족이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될 건지, 더 나아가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친구들에게 미칠 영향, 그다음에 저도 나아가서 사회에 어떠한 사람이 될 건지에 대한 영향, 이런 것들을 스님을 통해서 많은 귀감을 얻었고요.
이날 인천 소래사의 가족 수계법회는 BTN 붓다회와 함께 전법은 내 가족부터라는 가족 신행 공동체 운동의 일환으로 봉행됐습니다. 한국 불교 전법의 위기 속에서 가족이 함께 불자의 길을 서원한 소래사는 수행 공간을 벗어나 힘겨움을 나누고 격려와 응원이 넘치는 힐링의 공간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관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 소래사 불자님부터 가족 신행 공동체를 이루어야겠다 발심하여 오늘의 수계법회를 봉행하였습니다.
종교인구 감소와 출가자 감소 등 불교의 전법에도 빨간불이 켜진 가운데 소래사의 가족 수계법회는 한국불교 전법의 새로운 돌파구가 되고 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동국대학교가 7번째 동국미래교육포럼을 열고 대학 교육 환경 변화에 부응할 디지털 전환의 개념을 짚어보고 활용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동국대가 지난 30일 서울 캠퍼스 원흥관에서 디지털과 동국의 이중적 의미를 담은 DX 그리고 대학 교육을 주제로 제7회 동국미래교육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화여대 미래교육연구소장 정재영 박사의 주제 발표를 시작으로 장상현 KERIS 센터장과 송유준 다인리더스 에듀테이크 센터 이사가 디지털 전환에 정부와 기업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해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포럼에 앞서 윤제웅 동국대 총장은 교육 혁신 방향과 동국대의 향후 과제를 공유하기 위한 포럼이라고 소개하며 동국교육혁신의 대표적인 공론의 장이 되길 바란다고 기대했습니다.
장애인 삶의 질 향상과 행복을 지원하는 사회적 기업 함께하는 동행이 장애인 작업장을 열고 돌봄 서비스와 취업 지원 확대에 나섰습니다. 지난 1일 음성 금왕읍 함께하는 동행 작업장에서 열린 개소식에는 함께하는 동행 대표 이사 도암스님, 아산 수암사 주지 해정스님, 충주 성암사 주지 무성스님, 동행 김현순 센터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함께하는 동행은 개소식에 이어 관내 중고교생 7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건보와 업무 협약을 맺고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과 상호 성장과 발전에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도암 스님은 장애인 돌봄과 직업 재활 서비스를 더욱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산 서광사 명상불교대학이 12기 졸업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3일 서광사 대웅전에서 열린 졸업법회에는 서광사 주지 도선스님, 서광사 명상불교대학장 지월스님과 졸업생 등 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5월부터 11월까지 7개월 동안 정진해온 12기 졸업생 25명에게 부동품계증이 수여됐으며 졸업생을 대표해 최영덕, 오인자 학우에게 각각 포교원장 표창과 불교대학장상을 전달했습니다. 지월 스님은 졸업생에게 지역사회에서 불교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중추적인 역할을 당부했습니다. 도선 스님은 생활불교를 실천해 더욱 윤택하고 행복한 삶이 되길 기원했습니다. 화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